자, 그 다음에는 반주를 넣어볼게요. 간단한 반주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거예요. 어, 맨 처음에 미, 레, 도 이렇게 오른손이 나오잖아요. 그때 음, 왼손은요, 어, 도, 낮은 도를 칠 거예요. 여기가 중앙도잖아요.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왼손은 낮은 도를 칠 거예요. 미, 레 할 때 같이 들어가면 됩니다. 오른손 미 치실 때 왼손 도를 치면 돼요. 미, 레, 도 할 때 또 도 치시면 돼요. 레, 미, 파, 솔 할 때 왼손도 솔을 치시면 돼요. 지금까지 왼손이 도 두 번, 솔 이렇게 세 개만 쳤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처음에 미 치실 때 왼손 도, 미, 레, 도 할 때도 왼손 도 치세요. 레, 미, 파, 솔 할 때 왼손도 솔, 둘, 라, 시, 도 할 때 왼손은 파를 칠 거예요. 도, 시, 라, 솔 할 때 왼손 도 이렇게요. 아시겠나요? 한번 여기까지 다시 해볼게요. 맨 처음에 오른손 미, 왼손은 도예요. 미, 레, 도, 레, 미, 파, 솔 할 때 솔, 둘, 라, 시, 도 할 때 파요. 도, 시, 라, 솔 할 때 도, 둘, 라, 시, 또 도 할 때 파요. 도, 시, 라, 솔 할 때 도, 솔, 라, 시, 그 다음에도 도 할 거예요. 도, 솔, 파, 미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다시 첫 번째 줄 해볼게요. 오른손 미, 왼손 도, 미, 레, 도, 레, 미, 파, 솔, 둘, 라, 시, 도, 시, 라, 솔 할 때 도, 둘, 라, 시, 도 할 때 파, 도, 시, 라, 솔 할 때 도, 라, 시, 도, 솔, 파, 계속 도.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줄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줄은 첫 번째 줄이랑 똑같다 그랬어요. 한번 다시 하면 돼요. 미, 레, 미, 레, 도, 레, 파, 솔, 라, 시, 도, 시, 라, 솔, 라, 시, 도, 시, 라, 솔, 라, 시, 도, 솔, 파, 미. 이렇게 하시면 저들밖에 한밤중에 라는 찬양이 두 줄을, 두 줄을 다 치신 거예요. 첫 번째 줄하고 두 번째 줄이 같다고 아까 그랬죠? 어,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 반주가 어렵지 않아요. 도랑 도, 솔, 파, 도, 도, 파, 솔 이게 세 개만 지금 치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한번 노래하면서 해볼게요. 시작. 저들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 나신 소식 들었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후렴 노엘 부분인데요. 어, 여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오른손 미로 하죠. 그때 왼손 솔이에요. 미, 레, 도 할 때 둘 다 도, 레, 미, 파, 솔 할 때 솔이에요. 솔, 도, 솔 이것만 하면 돼요. 다시 미, 레, 도, 레, 미, 파, 솔 둘 다, 둘 다 솔. 그 다음에 도, 시, 라 할 때 왼손 파예요. 라, 라, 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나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미 할 때 왼손 솔이요. 미, 레, 둘 다 도, 레, 미, 파, 둘 다 솔. 도, 시, 라 할 때 파요. 라, 라, 솔 할 때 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부분만 노래하면서 해볼게요. 노엘, 노엘, 노엘 노엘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줄만 하면 돼요. 마지막 줄 도시라 이거잖아요. 왼손은 파를 하시면 돼요. 도시라 그 다음에 솔 할 때 왼손 도예요. 솔, 라, 시. 오른손 도 할 때도 한 번 더 도, 도, 솔, 파 할 때 왼손 솔이에요. 파, 그 다음에 미 할 때 도로 끝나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맨 처음에 파요. 오른손 도고요. 도, 시, 라, 솔 할 때 도, 라, 시, 도, 솔, 파 할 때 솔, 오른손 미 할 때 도. 이렇게 하면 되세요. 네, 후렴 부분만 한번 다시 해볼게요. 미, 레 할 때 솔이요. 미, 레, 도, 레, 미, 파, 솔 할 때 솔. 도, 시, 라 할 때 파, 라, 라, 솔 할 때 도, 둘, 셋, 도 할 때 파, 도, 시, 라, 솔 할 때 도, 라, 시, 도 한 번 더, 도, 솔, 파 할 때 솔이고, 미 할 때 도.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자, 후렴 부분 노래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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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네.